아이씨, 이 형님아, 정말 뭘 또 사려고? 오호, 이젠 너무 싸구려 PC 스피커에 질려서 뭔가 10만원 넘는 스피커를 하나 장만하려고 한다고? 그렇다면 당장에 떠오르는 제품이 몇 개 있지만서도 형이 출력이 좋은 큰 사운드를 선호하고 음악을 좋아하니 너무 과장되지 않은 모니터링 용도의 튜닝을 좋아하니까 프리소너스 ERIS E3.5로 추천하고 싶은데 어때? 이게 이미 미국 아마존에서는 베스트셀러로 검증이 끝난 제품이고 초보자 입문용 스피커로는 한국에서도 꽤 잘 팔리고 있거든. 어디 보자 보자 다시 보자 고쳐보자. 쿠팡에서 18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하구만. 가격은 수시로 바뀌니까 지금 가격을 보고 싶으면 영상 설명란 쿠팡 링크로 확인해봐. 자, 제품에 대한 스펙이나 자세한 리뷰는 데프콘님을 비롯해서 많이 하셨으니까 한보고, 난 주로 상품평에 나온 장점과 단점 위주로 포인트만 짚어줄게. 제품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넘어가는 리뷰는 필요 없고 난 광고 협찬 없이 단점을 더 사정없이 쳐줘줄 거야. 아마 다른 리뷰에서 못 듣던 정보를 듣게 될걸? 기대해. 첫째, 크기. 이 스피커가 말이야, 일단 와꾸가 작은 편은 아니라서 책상 위 공간을 좀 잡아먹어. 폭이 14.1cm, 높이가 21cm니까 이건 고려해서 책상 위 공간을 확보해야 할 거야. 단, 무게는 한 짝에 1.5kg 정도니까 아주 무거운 편은 아니야. 둘째, 디자인. 디자인이 그릴이 없는 네이키드 스타일로 스피커 유닛이 그대로 노출돼서 보이는 스타일인데, 디자인은 뭐 아주 예쁜 것도 없지만 그렇다고 과한 것도 없이 무난한 편인데, 문제는 스피커에 사용된 소재와 이음새와 마감이 그다지 럭셔리하지는 않아. 그냥 외모만 놓고 보면 5만원짜리랑도 큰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으니 참고해요. 셋째, 출력. 일단 출력은 좋은 편이야. 스피커 하나에 25W로 총 출력 50W니까 USB로 연결해서 듣는 사운드바가 보통 총 출력 10W 정도니까 한 5배로 크다고 보면 돼. 아마 아파트에 산다면 최대로 올렸을 때 눈치 보여서 좀 부담스러울 정도야. 넷째, 사운드 튜닝. 사운드가 가장 강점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조금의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 우선 모니터링 용도, 즉 저음이나 고음의 과장이 없이 있는 그대로의 사운드를 충실하게 전달하는 그런 튜닝의 사운드이고, 저음도 풍성하면서 특히 고음부에서의 해상력이 좋다는 평이 한 가닥이고, 다른 한 가닥은 모니터링 스피커 치고는 저음이 약점이라는 평이 있거든. 저음이 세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극저음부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는 평이 제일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저음역에서는 다른 스피커보다는 조금 딸린다는 평이 제일 많으니 참고해요. 넷째, 편의성. 전면에 전원 스위치랑 볼륨이 있어서 컨트롤이 편리하고 또 헤드폰이나 입력 AUX 단자가 앞쪽에 있는 것도 아주 편리하다는 평가예요. 그리고 후면에는 저음과 고음을 조정할 수 있는 다이얼 노브가 있어서 취향에 따라서 음색을 만질 수 있다는 것이 강점이고, 입력 단자도 다양해서 호환성에서도 괜찮아요. 다섯째, 노이즈. 국내 상품평에서는 노이즈에 대한 후기가 거의 없는 편인데 아마존 상품평에서는 심심치 않게 화이트 노이즈에 대한 불만이 있거든. 사실 이런 화이트 노이즈는 없는 스피커가 거의 없을 정도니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참고는 해두셔. 마지막 사기 전에 상품평을 쫙 정리해봤는데 어때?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경쟁 제품이 꽤 있는 편인데 큰 출력과 과장되지 않은 플랫한 사운드를 선호한다면 추천할 만한 제품이고, 단지 힙합이나 영화 감상 등 빵빵하고 강한 저음을 선호한다면 다른 제품도 많아. 그게 오늘의 결론이야. 오호, 지금 당장 산다고? 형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쿠팡 링크에서 좀 사줘라. 어차피 가격도 똑같아요. 그리고 도움이 되었으면 형 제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 형 열심히 할게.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바이.